겨울이지만 조금 포근한 날입니다. 앞에 계단이 있지만 이런 길을 더 좋아하죠. 평소에 가봐야지 하면서 못 가봤던 길로 가봅니다. 사실 이 길은 볼거리가 없고 거의 비슷한 풍경이지만 사람들이 많이 다니지 않아 조용하게 산책하며 걷기에 제격입니다. 숲이 죽은 것 같지만 겨울을 나기 위한 준비죠. 보시다시피 이곳은 풀이 풍성해서 야생동물이 튀어나올 것 같아 풀이 무성한 여름엔 잘 안 갑니다. 지금은 걷기에 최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. 다리 밑 방향으로 가보겠습니다. 이곳에선 배스 낚시를 많이 합니다. 반대편 길도 걷기에 참 좋아요. 갑천물은 깨끗해서 희귀한 민물고기가 있어요. 마호종개, 얼룩동사리, 빠가사리 등입니다. 배스나 블루길도 있는데 잡고 다시 버리시면 안 된다네요. 비온 뒤엔 잠기니 되돌아가셔야 해요. 이곳에서 누리길 합류는 여기밖에 없네요. 인간의 옷깃에 몰래 붙어 멀리 번식하는 일명 도둑가시. 저에게도 어김없이 붙었네요.
잘 떼고 잘 걷고 돌아갑니다.